네, 반갑습니다. 주주멘토 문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현대상선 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이제 이 HMM 주주분들께서 요즘 최근에 그 흠슬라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그만큼 뭐 테슬라랑 이제 닮은 꼴이 많아서 그렇게 불리는 것 같은데, 실제로 뭐 두 종목 다 이제 적자에서 뭐 흑자로 전환하기도 했었고요. 어, 테슬라 같은 경우도 사실 경기 민감주 같은 이제 자동차 업종인데, 어, 예외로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성장주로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진짜 현대상선도, 어, 이제 경기 민감주가 아니라 성장주로 좀 분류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만큼, 어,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꾸준히 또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현대상선 지금 현재 주가와 또 그리고 앞으로 시장 동향, 어, 이번에 또 운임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 종합적으로 한번 모두 알아보도록 할 텐데, 어, 오늘 한번 다 간단하게 요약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우리 영상 진행 바로 할 텐데요. 어, 영상 진행 전에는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현대상선 일봉 차트입니다. 어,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네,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공매도 재개 당일날부터 급격하게 이제 오르는 상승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딱 오만 원 선에서, 이 오만 원 선에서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다가요. 어, 다시 한번 이 운임, 네, 이 조정을 받는데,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또 그저께부터 상승하는 모습을 또 이렇게 또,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쩌면 박스권을 횡보할 수 있거나 또는, 어, 다시 한번 상승의 기회를 엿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마침 오늘 또 운임지수가, 이 상하이 운임지수가 다시 한번 발표가 되었습니다. 매주, 매주 금요일마다 제가 발표된다고, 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자, 이 상하이 운임지수 한번 함께, 같이, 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상하이 운임지수 같은 경우는, 어, 발틱 운임지수와는 다르게 이제 또 꺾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이제 다시 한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여기 안 나오네요. 자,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삼천삼백 대 선을 유지했었는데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삼천사백 대 선까지 네, 오르는 모습을 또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그래서 계속해서 고공행진 중이다 라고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컨테이너 운임지수, 현대상선과는 관련이 없고 대한해운과 좀 더 관련이 깊은 이 벌틱, 어, 발틱 운임지수죠. 이 화물, 벌크 운임지수도 함께 황, 어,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 화물 운임지수 같은 경우는 반대로 이제 삼천이백 대 선에서 조금 무너져서, 어, 다시 한번 뭐 반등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현대상선 정말 주구장창 이렇게 꾸준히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이제는 조금 무서워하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계속 올라도 되나 라고 싶을 정도로 계속해서 오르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 자, 간단하게 앞으로 이제 시장 동향도 한번 살펴보면서, 어, 이제 뭐 앞으로 계속 이걸 이제 분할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계속 보유를 해도 되는지, 아니면 혹은 이제 지금 종목을 가지고 계시지 않는 분들은 재매수를 해야 되는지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현대상선 같은 경우는 어, 에이치엠엠이라고 그러겠습니다. 사실 어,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영업 실적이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적자를 이제 기록했었는데 이번 분기부터 어, 다시 한번 이제, 어, 작년 저번 분기부터죠. 저번 분기부터 계속해서 흑자를 또 전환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또 이번 연도 초죠. 수에즈 운하 사건까지 이제 터지면서 한 번 더 이제 운임료 상승으로 좀 더 이제 몸값이 높아지는 것까지 어, 여러분들께서 기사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어, 가장 인상적인 건 아무래도 이제 다음 분기인 것 같아요. 다음 분기 때부터는 훨씬 더, 더 높은, 어, 매출 실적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고 하면은, 어, 사실 일 분기 때는 여러분들 그 해운주들의 비수기라고 말을 하거든요. 이 분기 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성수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일 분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런 실적을 낼 수 있었냐 라고 말씀하신다면 어느 정도 이제 팬데믹 영향이 있다라고 좀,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팬데믹이 오면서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재택근무를 하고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지셨을 거예요. 자, 집에 자연스럽게 마-, 시간이 이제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당연히 인테리어에 좀 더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또 오래된 가전을, 어, 조금씩 바꾸는 그런 소비 패턴이 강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미국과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 가전과 엘지 가전이 굉장히 잘 팔렸고요. 자, 수출품이 당연히 증가하다 보니까 컨테이너 물동량도 훨씬 더 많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뭐 엘지 가전과 삼성 가전 잘 팔리는 거는 뭐 기본이고요. 그리고 현대상선도 당연히 수혜를, 수혜라고 하죠. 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일 분기 실적으로 이어졌던 거죠. 자, 그런데 이 분기 때는 사실 이제, 어, 모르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자, 보통 이 분기 때 추수감사절이 또 있습니다. 당연히 미주 노선이 더, 어, 시기를 잘 탈 수밖에 없겠고요. 사실 이게 이천십일 년 기사인데 참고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서 한번 기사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쭉 내려가서, 자, 업계에서는 전통적 컨테이너 성수기인 삼 분기 칠월부터 구월이죠. 수요가 살아나면 이번 불황이 끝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자, 소비자들이 추수감사절과 크리스마스 전후로 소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그 전에 이제 뭐 티비, 냉장고 이런 컨테이너 화물들을, 어, 물동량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쪽으로요. 어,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유럽 노선까지 이제 경제가 회복된다고 하면은 더 이제 물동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당연히 추수감사절 그리고 크리스마스, 어, 중간에 뭐가 껴있죠? 블랙 프라이데이까지 또 껴있습니다. 자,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면은 당연히 하반기 때 물동량이 증가하고 수출량이 증가하고 당연히 현대상선 에이치엠엠의 실적이 훨씬 더 좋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발 남았다라는 소리가 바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일 분기 때는 실적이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자, 일 분기 실적은 사실 기대하지 않아도 됐었는데 오히려 일 분기 실적까지 좋아지다 보니까 네, 이 분기 실적까지 함께 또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주가 동향을 보시면 사실상 어, 뭐 단기간 조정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 분기가 또 얼마 남지 않았죠. 네, 몇 달 뒤면은 이 분기가 바로 진행될 텐데, 자, 그때 이제 추수감사절과 한번 크리스마스, 블랙 프라이데이까지 모두 함께 몽땅 챙길 수 있는 그런 실적을, 어, 또 이제 기대가 되고 있, 있는 게 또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뭐 아직까지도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은 굳이 이제 매도를 하지 마시고요. 좀 더 이제 기다리셔도 충분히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 상승까지 함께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제 이 분기 실적까지 함께 또 현대상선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더군다나 이제 유럽 증시까지, 아, 유럽 노선이죠. 유럽 노선까지 함께 살아난다면은, 어, 훨씬 더, 더 많은 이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오늘 현대상선에 관해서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자, 이 오늘 찍은 동영상은 이제 오월 이십일일 날 촬영을 한 건데, 어, 사실 이 동영상을 이제 업로드하고 나서 언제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고요. 자, 그래서 제가 괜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린 게 아니라 뭐 좋아요까지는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알림 설정까지는 꼭 하셔서, 어, 그때그때마다 여러분 시장 동향과 또 함께 제가 뭐 잡아드리는 목표가와 손절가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밖에 뭐 동영상을 이제 보기 싫다 하신 분들은 그냥 텔레그램 채널에 오셔서, 어, 주주멘토 문쌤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로 오셔서, 자, 우리 현대상선뿐만 아니라 HMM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삼성전자와 카카오 또 기타 다른 뭐, 음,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여러 종목들을 함께 추천드리고 있고 또 함께 수익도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오셔서 함께 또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솔직히 뭐 혼자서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또 많게는 뭐 수십 개의 종목들을 혼자서 관리하실 수는, 어, 없을 거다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혼자서 너무 공부하지 마시고 또 고민하지 마시고, 아, 함께 오셔서 정보와, 어, 자료 공유하시면서 네, 수익도 함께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현대상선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봤고요. 어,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어, 더 좋은 자료와, 어, 더 좋은 종목으로 함께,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